나 또 바람 맞은 거야? 지는 잘나면 얼마나 잘났다고. 안 나올 거면 톡이라도 해주지. 아니 애초에 그 새끼 말을 믿은 내가 뿅신이었지. 으, 더러운 외모지상주의. 그래, 원래 인생이란 고독한 거야. 잘 먹고 잘 살아라 이름 모를 여자야. 진심으로 사랑했다.
저기 혹시 소개팅 하시는 분 맞으세요?
예, 맞아요. 예.
늦어서 죄송해요. 마지막 똥 한 덩어리가 끝까지 안 나와서요.
괜찮아요. 저도 어제 도착했어요. 여기 앉으세요.
매너가 좋으시네요.
예? 그럼 우리 사귀는 건가요?
아직 서로 이름도 모르는데 어떻게 사귀어요?
예. 저 이름은 김시국입니다.
제 이름은 해수예요. 해수할 때 해, 해수할 때 수.
그럼 이제부터 사귀는 건가요?
네, 너무 좋아요.
아이는 3명 정도가 좋을 것 같아요. 이름을 한번 생각해봤는데.
시국 씨도 참, 결혼도 안 했는데 아이를 어떻게 낳아요?
그럼 우리 결혼할까요?
결혼하기 전엔 프로포즈라는 걸 하는 거예요. 그거 하기 전까진 결혼 안 할 거예요.
저랑 결혼해주세요, 혜수씨.
싫어.
프로포즈하면 결혼해준다 했잖아요.
씨발, 세상에 그렇게 멋없는 프로포즈가 어딨어요. 좀 더 남자답게 하셔야 제 마음이 움직이죠. 다시 한번 해보세요, 시국씨.
칫솔에 똥 묻혀서 양치하셨어요? 입에서 따뜻한 쓰레기 냄새 나요.
이렇게 감동적인 프로포즈는 태어나서 12번째예요. 여보, 우리 아이 피아노 학원 등록하러 가요. 제가 혹시 몰라서 알아보고 왔는데 강남 쪽에 유명한 강사가 있대요.
야, 방구 나온다. 방구.
일단 대출 알아보러 은행부터 가봐요. 전셋값이 많이 올랐거든요.
<laughs>
<laughs>